오늘은 주위토지통행권이라는 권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토지 취득 시 경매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은 시세의 매물이 올라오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입찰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경우 아무리 낮은 시세의 매물이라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유찰이 되는 경우엔 혹시 맹지인 건 아닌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맹지는 토지 주변에 도로가 없어 통행을 할 수 없는 토지를 맹지라고 합니다. 이러한 맹지를 보유하고 있다면 주위토지통행권이라는 것을 알아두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면 주위토지통행권은 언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는 기존에 길이 없던 땅에 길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 인접한 필지에 최소한의 피해만을 줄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통행할 수 있는 길을 뜻하는 것입니다. 길이 없는 토지를 맹지라고 지칭을 하고 있으며 별도의 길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길과 근접하고 있는 다른 토지에 비해서는 낮은 시세를 보이고 있으며 활용도가 낮다고 판단을 하여 사용이 제한적이란 이유로 보통은 취득하기를 꺼려하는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찾아가 보면 차량의 통행이 가능한 길로 이루어진 곳도 많이 존재하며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 혹은 농기계가 지나다니는 통로로 이용이 되는 곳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가 다니고 사람이 다니는 통로가 존재하고 있으니 맹지가 아니라고 생각을 실 수가 있는데요. 이는 현재 지적도 상엔 도로가 없지만 통행권을 통해 통행로를 만든 것입니다. 통행권의 경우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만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만일 상호 합의하에 통로를 확보하는 데에 있어서 어려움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도를 활용하여 확인 청구 소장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러한 제도를 활용할 경우 이엠로 감안하여 시행하고 있으며 법원에서는 도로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농작물을 적재하기 위한 화물차에 한해서 통행로 폭을 삼 미터까지 인정한 사례도 있습니다. 통행권이 인정된 땅에 대해서는 사용하는 사람이 사용료를 납부해야 합니다. 여기서 통행권이 인정이 되었다면 소유자가 임의로 막거나 혹은 통행을 방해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되며 사용하는 사람은 사용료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과도하게 높은 토지 사용료를 청구하는 경우에는 제대로 인정받으실 수 없으며 이는 해당 토지의 소유주와 협의하에 완만한 금액으로 진행하시는 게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주위토지 통행에 대한 인근 토지주와의 협의가 불가능할 경우 소송을 할 수 있는데요. 주위토지통행권 확인소송은 소장 제출부터 통상 오 여섯 개월이 소요되고 일 심 판결이 나고 항소를 하면 이 심은 오 여섯 개월, 상고를 할 시 대법원에서 네 개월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위토지통행권 소송을 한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측량감정, 임료감정 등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어 이러한 점에 주의하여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승소를 해도 도로폭이 기본적으로 이 미터 정도에 불과해 차량 통행 등의 원활한 통행이 힘들다는 점, 토지 사용료 지급을 해야 한다는 점 등을 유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인근 토지주의 통행방해 행위로 재산상 피해를 입은 걸 주장 및 입증한다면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해 판결을 받고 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명심할 것은 주위토지 통행권을 행사하는 맹지인 토지의 공로가 새롭게 개설될 경우에는 그 개설도로가 주위토지통행권의 도로보다 불편할지라도 더 이상은 주위토지통행권 행사를 할 수 없으니 이 점 또한 참고하셔야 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